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첫 다이어리 몰아보기 영상을 가져왔어요. 음, 요거는 셋업 영상을 올려놔서 꾸며진 거에 대해서 자세한 소개는 넘어가도록 해보고, 이렇게 그 뒤에 에폭시 스티커도 붙여주고 이렇게 cute라는 스티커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키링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스타마켓에서 구매를 한 거고 제가 굉장히 아끼는 아이랍니다. 예쁘죠? 그리고 뒷면도 보기 좋게 이렇게 맨 마지막 장을 밀키아트님 스티커북으로 꾸며놔봤어요. 이 다이어리는 칠월부터 시월까지 사용을 했고요. 꽉 채우지는 않았습니다. 빨리 다음 다이어리로 갈아타고 싶은 마음에 그냥 중간에 멈춰버렸어요. 이제 한번 다이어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 키링을 사고 손편지 받은 거를 여기다가 보관을 해뒀어요. 그리고 제일 첫 표지는 이렇게 처음 필 때 딱 기분 좋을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여기 제 이름도 붙여줬고요. 제가 좋아하는 코랄트리 작가님 스티커를 써서 이렇게 꾸며줬습니다. 그 다음은 첫 에이투지 클럽 통판을 사서 처음으로 한 다꾸였는데 어, 되게 마음에 들게 잘 됐어요. 그때 곧 오백 일이어가지고 남자친구랑 편지도 썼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이 다꾸를 남자친구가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예쁘긴 해. 그리고 여기도 에이투지 클럽으로 한 다꾸입니다. 여기 이렇게 엽서도 통째로 써주고 여기 뒷대지도 써주고 이렇게 우주별 소녀 스티커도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귀 붙여준 게 너무 귀엽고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히나쿠로 한 다꾸인데요. 이 폴라로이드에 가운데만 접착을 해서 겉에 이렇게 뜨게 만든 게 뭔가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이 방법을 사용할 것 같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여름이어서 여름 에이투지 클럽에 있는 스티커로 이렇게 붙여줬고요. 이 다꾸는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다꾸예요. 뭔가 초록초록하고 여름의 감성도 뭔가 잘 담긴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은 비밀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좀 가릴게요. <laughs> 먼저 왼쪽 페이지에 나루토 마키는 에이투지 클럽 나루토 마키 스티커를 사고 그 뒷대지를 오려서 사용한 거예요. 그리고 인물 스티커는 밀키아트님 스티커북에 있는 거 사용했고, 오른쪽 페이지에 있는 숫자 스티커는 소소히히 작가님 스티커를 사용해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밑에 있는 떡메모지는 이미 너무 유명한 야채호빵 작가님 떡메모지를 오려서 썼습니다. 그리고 요 나루토 마키 스티커가 요 왼쪽에 있는 뒷대지 스티커예요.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뿅! 이날은 도미월드 작가님 스티커를 사용을 해줬는데요. 처음에 여기가 되게 비어 보여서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 지금 보니까 그냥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정품 스티커도 붙여줬고요. 요 투샷 스티커는 진짜 너무 아껴서 사용도 못하던 거였는데 새 다이어리 개시하고 사용을 해줬습니다. 아, 이거 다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글씨도 귀엽게 잘 써진 것 같고 이것도 마음에 드는 다꾸입니다. 그 다음은 여기 이렇게 펄리버튼 작가님이랑 여기 코랄트리 작가님 스티커를 사용해줬고요. 여기 이렇게 도미월드님 스티커도 자그마치 사용을 해줬습니다. 펄리버튼이랑 코랄트리는 되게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색감도 그렇고 뭔가 이미지? 그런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 이 다꾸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런 홈페이지 느낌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 다음, 아, 요 다꾸는 뭔가 마음에 들지는 않게 됐던 다꾸인데 요 인더베이 달링님이라는 작가님 스티커거든요. 제 표지에도 있는 이 작가님이랑 같은 분이신데 이 스티커를 굉장히 아끼다가 아끼고 아끼다가 썼는데 별로 좋지 못한 결과물이 나와서 아쉽습니다. 하지만 아직 인더베이 달링님 스티커가 남아있어서 더 예쁜 재료들이랑 더 예쁘게 써줄 수 있도록 아끼고 있어요. 요 다꾸는 굉장히 제가 마음에 드는 다꾸인데 일단 뭔가 깔끔해서 좋고요. 이건 에이투지 클럽에서 선착순에 들어가지고 받은 폴라? 포카입니다. 이거 국내에 오직 열한 명밖에 안 가지고 있는 아주 귀한 것이랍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맥시클럽 작가님이셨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요 스티커도 굉장히 뭔가 매력있고 이쁘지 않나요? 색감도 너무 뽀용뽀용해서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면 다꾸를 했었는데요. 처음에 요 다꾸를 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게 된 거예요. 일단 학교를 가요 이런 텍스트가 공간 채워주기도 너무 좋고 뭔가 되게 뭔가 제목 같다 해야 되나? 깔끔한 느낌도 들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이 애기 뭐 어린이 캐릭터? 아 뭐라 해야 되지? 얼굴 이등, 이등신 캐릭터? 요 스티커 네, 사용해줘서 더 마음에 들고요. 여기 이렇게 히나쿠 작가님 떡메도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 페이지는 이쪽보다는 약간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도 뭐 저는 귀엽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배치 바꾸려고 하다가 찢어질 뻔해가지고 그냥 붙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음 요거는 제가 여름 느낌을 내고 싶었던 다꾸예요. 그래서 위에는 뽀용뽀용한 요런 블러 마테도 사용을 해주고 여기는 석센널 편선지 세트 오려서 이렇게 붙여주기도 했고 제이호브 스튜디오 작가님 스티커랑 떡메모지를 사용해줬습니다. 엄청 마음에 들진 않는데 뭔가 여름여름한 느낌은 잘 나타난 것 같네요. 그 다음 여기는 워터파크를 갔다 와서 다이어리를 적은 거였어요. 제가 다이어리 꾸미기는 미리 해놓고 일기 적을 거 있, 있는 날에만 적다 보니까 이렇게 좀 안 어울리는 워터파크랑 전혀 관계없는 스티커들을 사용해주게 되었는데 그래도 여기 이렇게 재밌는 추억이었다는? 음. 그래서 이날엔 워터파크를 다녀와서 당일날 너무 피곤해가지고 바로 잠들어 버려가지고 그 다음날인가? 그때 일기를 쓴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코랄트리 작가님 스티커랑 요 어버블 크러쉬 제가 좋아하는 속지랑 이렇게 사용을 해줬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여기 혹시 보이시려나? 이렇게 제가 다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놨거든요. 이 다이어리가 불량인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다이어리만 쓰면 이, 여기가 다 찢어지더라고요. 요 윗부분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이 스카치 테이프로 코팅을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다꾸입니다.
그 다음은 여기는 어, 마음에 별로 안 드는 다꾸예요. 알랑말랑 스티커를 사용해주고 이렇게 도미월드 스티커도 사용을 해줬는데 제가 이때 피곤해가지고 막 빨리 끝내려고 대충 막 붙이고 아무 때나 붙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 거 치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막 엄청 마음에 안 들게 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엄청 마음에 들지도 않는 그런 다꾸입니다. 그 다음 여기는 이제 곧 제 생일 임박이네요. 이 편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아끼던 미도리 스티커, 미도리락 스티커 사용해주고 어, 요거 작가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음. 아, 포웅! 포웅 작가님 스티커고요. 이 스티커 제가 굉장히 아꼈던 스티커예요. 요거는 남자친구가 생일 기념으로 준 편지인데 남자친구가 제가 키티를 엄청 좋아하는 걸 알고 요 편지지 세트를 그냥 키티로 사버렸어요. 그래서 항상 키티 편지를 받는답니다. <laughs> 이렇게 귀엽게 스티커도 붙여서 줬습니다. 그 다음 이날은 생일이네요. 이때 생일이라서 막 씁쓸해하고 우울해하고 있었는데 어, 장려금, 근로장려금을 받아가지고 기분이 몹시 좋았습니다. 생일 기념? 그리고 올리브영 가서 칠만 원치 화장품 사고 노래방도 가고 엄마 아빠한테도 용돈 받고 이런 일상들이 있네요. 이 다꾸는 남자친구랑, 이게 다 남자친구 글씨거든요. 이날 남자친구랑 저랑 되게 심하게 다퉈가지고 남자친구가 여기 이렇게 자기 마음을 적은 거예요. 이렇게 적겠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적은 거고 되게 지금 읽어보면 내용이 귀엽습니다. 요거는 또 인더베이 달링님 스티커로 다꾸를 한 건데요. 요거는 요 레이어드만 빼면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다꾸예요. 요 레이어드가 뭔가 너무 일자로 돼가지고 음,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포능 작가님이셨나? 아무튼 요 귀여운 스티커로 다 다꾸를 해줬어요. 이렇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히나쿠 떡메모지도 사용을 해주고 제가 좋아하는 속지도 사용을 해줬습니다. 여기 깨알처럼 에이투지 클럽이 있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요거는 에이투지 클럽 두 번째, 아니 두 번째래. 통판 또 사가지고 이렇게 꾸며본 거였어요. 아, 이거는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색감이 일단 너무 예쁘고 펄리 버튼이랑 또 너무 한 세트처럼 잘 어울렸어요. 이렇게 애기 같은 친구도 너무 귀엽고 여기 엽서 딱 붙여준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뒷대지도 사용을 해준 건데 진짜 알차죠. 그 다음 요거는 사월이랑 아무런 관계는 없지만 부일페 다녀와서 리코마루 작가님 스티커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엽서도 붙여주고 이렇게 꾸며줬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 스티커가 진짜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 속지도 러브띵스 속지인데 이때 사가지고 바로 쓴 거였어요. 아직도 이 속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항상 품절이라 못 샀는데 이번에는 살 수 있었다는? 요거는 제이오브 스튜디오 작가님 스티커를 사용을 해줬고 진짜 퀄리티 대박인 게 여기 막 칼손? 칼손이 좀 신기하게 막 다 있어요. 아, 이날은 뭔가 힘든 일이 있어서 집에 퇴근하고 오자마자 아빠 앞에서 막 펑펑 울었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가족한테도 위로받고 동생도 막 제 얘기 들어주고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망의 메뉴판 꾸미기 제일 기대했던 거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도 꾸며줬어요. 이 완소클럽 스티커랑 또 뭔가 메이드 느낌이 되게 잘 어울려서 만족하는 다꾸입니다. 뭔가 깔끔하고도 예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스티커 자체가 너무너무 예쁘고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것도 부일페에서 구매한 스티커였는데요. 요 스티커, 요게 스티커고 요게 뒷대지였어요. 같은 그림인데 제가 오려서 사용을 해준 거고요. 요 뒷대지도 되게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스티커가 제가 한 번도 사용해 본 적 없고 보지도 못한 그런 구성이어서 특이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름 스티커, 뭔가 이것도 여름 느낌이 굉장히 잘 나는데 이때는 여름이 아니라 이미 구월 이십일일이었다는 거. 근데 더웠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요거는 그냥 아무거나 막 붙인 다꾸인데요. 이렇게 어, 어, 기억이 안 난다. 아무튼 이렇게 떡메랑 마테 이런 것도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통판 구매하고 받은 손편지 이렇게 붙여놨고, 여기는 통판에 관한 막, 막, 뭐 좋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그 다음 여기는 도미월드 작가님 스티커 제가 엄청 아끼던 거를 사용해줬고, 여기 이렇게 파르페를 레이어드를 했는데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글씨를 이렇게 쉬엄쉬엄 써줬는데 뭔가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밋밋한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마음에 드는 다꾸입니다. 여기는 크리미 마을 다꾸인데요. 어, 뭔가 굉장히 색감이 예쁘게 잘 담겨서 마음에 들어요. 뭔가 크리미 마을만의 그 파스텔? 톤? 파스텔? 쨍한 파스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잘 담긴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에이투지 클럽 그 남은 스티커랑 이렇게 폴라로이드를 사용해줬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러브띵스 작가님 스티커도 써주고 석센날님 스티커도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는 다이소예요. 근데도 이렇게 예쁜 수가. 이 스티커 진짜 가성비 갑입니다. 다섯 장인가? 네 장인가? 여덟 장인가? 암튼 <laughs> 음, 엄청 많았는데 천 원인가 밖에 안 했어요. 다음은 요 다꾸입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러브띵스 에이식스 사이즈 속지도 사용을 해줬고요. 그 다음 여기 코랄트리 작가님 스티커도 사용해주고 제가 아끼던 석센날님 이런 글귀? 짤? 이런 것도 써, 써줬어요. 이것도 어, 예쁜데 뭔가 난해한 느낌 들어서 엄청 마음에 드는 다꾸는 아니에요. 그 다음은 요 에이투지 클럽 스티커 다꾸인데요. 저는 이거 좀 마음에 들어요. 일단 요런 귀여운 스티커가 마음에 들고요. 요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은 다 카야 캔디 스티커입니다. 요 애기 같은 나루토마키 어, 머리끈을 한 이 친구가 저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다꾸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은 히나코 작가님 걸로 한 건데요. 뭔가 엄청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냥 깔끔하고 힐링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는 시월 골트래커도 담아줬, 넣어줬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색깔 볼펜으로 처음으로 사용을 해봤는데 뭔가 마음에 들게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에이투지 클럽. 일단 요 속지가 너무 예쁘죠? 요건 러브띵스 속지고요. 제가 좋아하는 요 애기, 아, 이등신 캐릭터로 다꾸를 해준 거고, 여기 햄찌가 풀밭에 앉아있는 걸 연출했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이쪽은 아까 전에 그 자전거 타는 소녀, 소남? <laughs> 소녀랑 그 남자랑 이렇게 탄 건 그 작가님이랑 같은 분이신데, 요거는 그냥 이렇게 아무 때나 뚝딱뚝딱 붙여서 다꾸를 해준 거예요. 부일패라서 그런지 이렇게 부산 일러스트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 이렇게 마지막입니다. 이제 여기서 베스트 파이브를 한번, 베스트 쓰리? 베스트 쓰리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 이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다꾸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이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크리미 마을만의 색감이 잘 잡힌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다꾸예요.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색감이 뽀용뽀용하고 핑크핑크하고 스티커들이 다 이뻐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여기는 아끼는 스티커도 되게 많이 넣어줬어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다꾸입니다. 거의 제 마음속 일 등? 이렇게 몰아보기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몰아보기를 가져오는 그날까지 다꾸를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